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입니다. 제가 코치로 있는 야구나인 팀에서 오비와 YB의 청백전이 있었는데요. 제가 심판을 보다가 마지막 한 이닝 동안 투수로 올라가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수 출신인지라 처음에는 좌투를 던지기로 했는데 과연 잘 던졌을지 한번 저와 함께 보시죠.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아주 잠깐 좌투를 한 적이 있는데 너무 오랜만이라 지금 감도 없고 어떻게 던질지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아까 몸풀 때는 조금 컨트롤이 되는 것 같은데 역시 마운드에서 던지는 거는 또 다른 이야기죠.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초구, 역시 볼, 스트라이크 던지는 게 이렇게 어려웠나요 여러분? 계속 볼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비가 이기고 있는데 사실 여기서 점수를 주면 바로 역전으로 끝납니다. 그럼 저는 어떻게 될까요? 이날 진짜 헤드샷이 안 나온 것만으로 천만 다행인 것 같습니다. 첫 타자 볼넷! 두 번째 타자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스트라이크 나와야 될 텐데 또 볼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아, 도저히 이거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괜찮은 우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임사님처럼 빠른 공을 못 던지지만 배팅볼 많이 던졌던 경험으로 제구력으로 한번 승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초등학교 때 유격수 보면서 잠깐 투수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직구랑 슬로우볼 두 개 가지고 던졌던 기억이 나요. 아, 그때 생각하면 참 어렸을 때 참 재밌었던 것 같은데 직구 던지다가 슬로우볼 던졌다가 또 직구 던졌다 슬로우볼 던졌다가 그러면 체감적으로 빠르게 왔다 느리게 오니까 나름 그거 두 개 가지고도 승부가 됐었던 것 같아요. 아, 벌써 원스트라이크 투볼. 지금 잘 맞은 것 같은데 제발 유격수. 아, 다음 플레이 good. 아웃. 역시 전화 유격수 아니었으면 점수 내줬을 겁니다. 역시 투수는 수비가 잘해줘야 더 잘 던질 수 있는 것 같네요. 다음 세 번째 타자. 다음 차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타자죠. 바로 광명시 이대명씨입니다. 바로 뱅뱅뱅 타법을 하고 있죠. 보이시죠? 지금 헛스윙 하고 나서 뱅뱅뱅, 빅뱅에 뱅뱅뱅 댄스 추는 거. 뱅뱅뱅. 이번에도 과연 뱅뱅 타법 4구째 몸쪽 체인지업인데, 아, 저거 포수 잡았으면 삼진이었을 텐데, 아, 아쉽. 빠른 몸쪽 직구 또 유격수 땅볼. 오, 깊은데, 깊은데. 아, 간만에 차이로 아웃이 되었네요. 마지막 타자는 정말 제가 깔끔하게 한번 삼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 친구가 힘 있는 타자라 유인구 위주로 한번 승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스윙. 두 번째 직구 파울티. 3구 스트라이크 삼진. 아, 역시 투 스트라이크 때는 작게 봐주시는 심판님들.
마지막 4구 스트라이크 아웃. 네, 재미삼아 정말 오랜만에 마운드에 올라와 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좌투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 기회에 좌투를 한번 연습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썩코치를 시청해주신 선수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재미있는 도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썩코치.